오늘은 방패 타쇄라는 이번 시즌에 새로 나온 스킬을 사용하는 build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패 타쇄 스킬을 사용하는 build는 현재 버서커 버전이랑 글래디 버전, 보통 이 두 가지 버전으로 많이 합니다. 버서커 버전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공속이 좀 빠르고 이제 흔히 말하는 버서커 뽕맛을 즐길 수 있는 형태고요. 글래디 버전은 당연히 조금 더 단단하고 묵직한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계획은 이번 주말 전까지 이 build를 어느 정도 완성해서 가이드 영상으로 알려드리려고 했었는데, 제가 이번 주말에 좀 급히 어디 갈 일이 생겨서 일단은 소개 영상으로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 나중에 자세한 내용은 가이드 영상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속에서는 이 build가 매핑을 어떤 느낌으로 하는지, 보스딜을 어떤 느낌으로 하는지 이 느낌 위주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팔십일 렙에 사 차 전직을 좀 급하게 하고 장비도 대충 꾸려서 하다 보니까 조금 마무리는 안 된 세팅이긴 하지만 이 영상 속 세팅의 피오비는 늘 그렇듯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할 수 있고요. 제가 했었던 스킬젬 엑셀표도 그곳에 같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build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요. 제가 이 build를 왜 하게 됐는지 그 부분을 설명해 드리면 장점, 단점 이런 것들이 대략적으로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사실 이 build를 제가 선택했던 이유는 어, 이동 속도 때문이었습니다. 다들 느끼시겠지만 이번에 이동기 nerf랑 물약 nerf가 같이 되면서 내 build가 세던 약하던 간에 매핑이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드는데요. 요 build는 일단 답답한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는 예열 과정이 살짝 필요합니다. 버서커는 원래 처음에 빠르지가 않아요. 근데 몹을 때리다 보면 격노랑 공세가 충전되게 되고, 격노랑 공세가 이제 가득 충전되게 되면 지금 현재 존재하는 모든 build를 다 통틀어서 가장 빠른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를 자랑하게 됩니다. 그게 흔히 우리가 말하는 버서커 뽕맛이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에다가 이제 광폭 스킬까지 사용하는 그 뽕맛까지 더해지면 이 버서커 맛을 한번 보시면 다른 build를 할 때 굉장히 답답하다고 느끼실 정도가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약간 테스트적인 의미도 있고 보여주는 의미도 있고 해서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 수은 플라스크를 현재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수은 플라스크를 사용하지 않고 공격 속도를 빨리 땡김으로써 그 공격 속도를 이용한 빠른 이속과 공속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동 속도 물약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전혀 느리다는 느낌이 안 드실 겁니다. 오히려 지금 하고 계시는 대부분의 build보다 조금 더 빠르다고 느끼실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핑도 그렇게 느린 편은 아닙니다. 요게 범위를 좀 더 당기거나 아니면 장갑을 혈우병으로 바꿔주면 시폭 효과로 인해서 매핑을 조금 더 빠르게 하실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그 장갑 대신 다른 장갑을 쓰고 있다 보니까 이제 매핑은 조금 더 느리고 보스딜은 조금 더 높게 가져가는 그런 형태로 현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세팅을 한 비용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 획 삼 액 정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약간 욕심을 부렸어요. 이 스킬젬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좋은 걸 쓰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도 한 일 액 정도 들어갔고 갑옷에 거의 일 액 가까이 투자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상 그 두 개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는 건 아니라서 제가 봤을 때 저렴하게 간다고 하면 한 일 액 정도 선에서 시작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넉넉하게 잡으면 한 이 액 정도면 충분히 시작하실 수 있을 만한 꽤 저렴한 빌드에 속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레벨 팔십일에 십 티어, 십일 티어 맵을 본, 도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 그 도는 옵션도 지금 보시면 그렇게 가벼운 옵션들은 아닙니다. 제가 저주 옵션은 좀 걸른 상태이기는 하지만 저주를 제외하고도 꽤 아프고 이제 좀 어려울 수 있는 여러 가지 옵션들을 많이 넣은 상태에서 매핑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요 정도 금액에 요 정도 레벨에 요 정도 성능이면 제가 봐서는 그래도 가성비에 가깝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환영 맵을 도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장점과 단점이 꽤 잘 드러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몹들이 많으니까 많은 몹들을 이용해서 공속을 처음부터 굉장히 빨리 땡길 수가 있습니다. 여기 어떻게 보면 장점에 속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몹한테 꽤 맞고 둘러싸여도 잘 죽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물피감이 한 오십 퍼센트가 좀 넘고요. 막기 확률도 꽤 높게 가져가진 상-, 상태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인내 충전도 꽤 땡겨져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몸이 약한 편은 아니다. 요것도 장점으로 가져갈 수는 있는데 다만 그렇다고 굉장히 단단하진 않습니다. 사실상 생존의 대부분을 생명력 흡수를 통해서 가져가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몹이 별로 없거나 때리지 못하거나 아니면 큰 데미지를 한 방에 맞으면 그때는 좀 잘 죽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 조금 또 단점이 하나 드러나는데요. 요 빌드는 손이 살짝 바쁘긴 합니다. 이게 손이 바쁘다라는 게 공속이 너무 빨라서 내가 컨트롤 해야 되는 그 반응 속도가 좀 빨라야 되는 부분도 하나 있고요. 극한의 딜을 뽑아내기 위해서는 손가락을 좀 더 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어, 이 몹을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제자리 말뚝딜을 하다가 딜이 약간 부족해서 이렇게 안 좋은 결과를 나왔는데요. 이 부분에서도 아마 저보다 손가락이 조금 더 빨라서 컨트롤 하셨다면 충분히 잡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이 빌드의 성능으로 따지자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발휘하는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컨트롤 여하에 따라서 성능이 조금 좌지우지되는 빌드이기도 합니다. 다만 지금 제가 전체 성능을 다 끌어내지 못하더라도 이 정도 성능을 보여드릴 수 있다라는 거, 그 부분 감안하시면은 어, 이 빌드는 초보자분들에게도 꽤 재밌는, 특히나 밀리 빌드를 좋아하는 초보자분들에게는 꽤 재밌는 빌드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저렴한 가격에 시작할 수도 있고, 요 방패 타쇄라는 이 스킬의 특성이 여러 가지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이제 방패만 좀 적당히 잘 세팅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 현재 유니크 방패를 사용한 상태에서 매핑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렴한 유니크 방패를 가지고 요 정도 성능이 나온다, 이렇게 보여드린 거고요. 만약에 나중에 레어 방패를 세팅을 해주시면 요거와는 또 약간 차원이 다른 딜과 생존을 가져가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일단 초보자분들이 그래도 따라하실 만한 세팅에 조금 가깝게 하려고 저는 노력하다 보니까 유니크 장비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무기도 유니크고요, 방패도 유니크고요. 그리고 반지 양쪽, 반지 양쪽이 어차피 도둑링이니까 반지도 유니크고 장갑도 유니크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장비들, 레어 장비로 되어 있는 뭐 투구라든지 목걸이라든지 뭐 장화, 허리띠 이런 거는 제가 샀던 금액이 한 오카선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저렴한 자-, 장비들을 구매를 했고요. 갑옷만 어차피 육 링크 사는 김에 조금 투자를 하자 그래서 제가 일액 조금 가까이 주고 우판갑을 사긴 했는데 우판갑을 꼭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사고 나서 보니까 저항이 굉장히 많이 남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만큼 이렇게 좀 비싼 갑옷을 사용하지 않고도 저랑 비슷한 성능을 아마 낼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낮은 수준의 레어 장비를 현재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여러 가지 잠재력들이 좀 있습니다. 방패도 레어로 바꾸고 나머지 장비들도 레어로 좀 바꿔주면 공속도 지금보다 좀 빠르고 매핑도 빠르고 아마 생존도 좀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 한 이액 전후로 투자해서 나오는 성능을 지금 확인하고 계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영상에 대한 가이드는 제가 가능한 다음 주 초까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요거 마음에 들어서 새로 한번 키워볼까 라고 생각을 하지만 액트 미는 게 좀 두려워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요 빌드는 액트 미는 과정이 정말 쉽습니다. 어, 이번 액트가 이렇게 쉬웠나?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건 저뿐만 아니라 이 빌드를 키웠던 다른 분들도 비슷한 얘기를 하는 상황이니까 아마 이 빌드를 따라서 새로 액트를 미시는 분들은 액트가 어렵다는 느낌은 거의 받지 않으실 겁니다. 다만 액트를 밀면서 쓰면 좋은 장비 몇 가지는 있습니다. 그 장비도 제가 엑셀표에 같이 넣어 놓을 테니까 액트를 미실 때 좀 더 편하게 밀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 놓은 그 엑셀표의 장비들을 같이 사용하면서 하시면 아마 액트도 생각보다 조금 더 즐겁게 편안하게 밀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요 정도보다 훨씬 더 높은 성능, 예를 들어서 엔드급까지는 아니지만 준 엔드급의 성능, 그런 것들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으시다면 제가 참고로 했었던 그 fastaf의 영상을 그것도 이 영상 하단 더보기에 한번 제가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면 이 빌드에 투자했을 때 어떤 느낌으로 발전해 갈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버서커로 하는 방패 타쇄 빌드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는 이런 시간을 가져봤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한마디만 조금 덧붙이자면, 만약에 melee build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번 시즌에 이 build를 안 한다면 아마 다음에 후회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성능과 약간 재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melee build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은 꼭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 이동속도 때문에 답답해서 어 뭐 속이 터지겠다, 너무 힘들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한 번쯤 꼭 자세히 살펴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melee build를 좀 힘들어 하시거나 아니면은 컨트롤하는 게 좀 너무 부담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현재 오피로 떠오르고 있는 토템 build나 아니면 네크 build 중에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 build를 아마도 end 끝까지 최대한 끌어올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PoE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